자, 우리 조, 좋았다. 근데 여기다가 이호 이호 와가테키요. 우와! 안녕하세요, 낡은서랍입니다. 오늘의 영웅은 한조입니다. 자, 무영대에서의 한조. 나름 좀 신선합니다. 제가 이제 무영대에서는 한조가 잘 안 걸리기도 하고 해서 잘 안 해봤는데, 자, 무영대 한조. 어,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큐트갑니다. 나한테 맞춰놓고 시작해야죠. 네, 맞춰놓고 시작해야죠. 저는 뭐 매너죠. 이렇게 맞춰놓고 시작하는 매너, <laughs> 매너죠. 맞춰놓고 갑니다. 자, 쭉 모아서 이런 식으로. 아이고, 아이고. 아, 미안합니다. 아, 잠깐만요. 어, 어디까지 와요? 어디까지? 비상탈출 큐! 아우, 진짜 쉽지 않네. 자, 아우, 맞춰고요. 이런 식으로. 자, 큐. 아유, 피하면서. 좋아요. 이런 식으로 피하면서. 야, 야, 더블유. 어우, 구슬. 핫. 자, 이런 식으로 맞추면서 시작해야죠. 맞추면서. 아우, 아프다. 야, 야, 아프지? 아플걸, 아플걸. 핫, 핫. 튕기고. 아이고, 탓, 탓, 큐, 핫. 나쁘지 않아요. 오, 오케이, 비상탈출. 어채. 맞춰놓고. 좋아, 이런 거 좋죠. 맞춰놓고. 자, 큐. 어우, 안 맞아. 어우, 아야. 오케이, 나이스. 아, 폭풍화살. 하지마 임마. 어디서 뭐 하는 거야. 오케이, 꼬챙이 잘 꽂혔고요. 잡았고요. 다행이다, 무리해줘서. 너무 다행이잖아. 자, 좋아요. 아, 일단 하나 뿌려놓자. 아, 아, 못 맞췄네. 핫. 아, 아, 근데 루나라 왜 나만 공격해. 누굴 공격해야 될지 아주 잘 아는 루나라네요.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 맞았죠? 아, 이것도 너프. 아자.
아, 근데 이거 점점 무너져 가는데 이러면. 어우. 야, 투, 팍. 자, 팍. 에, 쏘자, 쏘자. 지금! 아, 이걸, 이걸 못 맞춰? 비상탈출. 아, 죽어라, 죽어. 아, 어우. 어려운데? 자, 일단은 마스터를, 마스터를 해야 돼, 마스터. 아, 마스터만이. 어, 걸렸다. 아, 자, 맞췄죠? 안 죽는다고? 이건 좀 아쉬운데. 일단 맞추고 내려가자. 와, 근데 야, 어우, 시, 이거 쉽지 않네. 오케이, 잘 끌었다. 아, 꼬챙이 안 맞았지만 그래도 잡았고. 어쨌든 잡으면 됐지. 자, 핫, 탓, 큐. 자, 더블유까지 다 비상탈출. 뻥, 큐. 오케이, 완성, 완성. 팔 레벨 완성. 나쁘지 않다. 어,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그렇지, 할아버지.
Wow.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그렇게 막 나오시면 안 되죠. 아프지? 야. 더블유, 빠방. 아, 안 된다고? 탈출! 좋아, 좋아. 평타, 그렇지.
와.
그 다음에 용의 일격. 자, 우리도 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줘야죠. 아, 이런 식으로 할아버지. 자, 튕겨놓고, 좋아요. 자, 할아버지 조심하시고. 할아버지. 자, 우리 좋았다. 근데 여기다가 이오 이오 와가테키요! 으아, 으아.
Nice.
<laughs> 아이고. 아주 예쁘게 들어갔네요. 깜짝 놀랬지. 뿌려놓고, 아, 날 떼지 마요, 날 떼지 마요. 더블유 큐 비상탈출. 뭐야 이거. 어. 핫, 핫, 핫. 아프지? 핫, 오. 거의 다 깨가긴 하는데. 핫, 핫. 오. 제발. 오케이, 나이스, 좋았다. 오, 안 되지. 그렇지.
와.
어, 아쉬운데요, 이건 좀. 오케이, 아, 이거 끌었으면. 어, 좋아, 좋아, 좋아. 결국에 우리가, 우리가 이걸 깬다. 무영대에서도 한조 나쁘지 않다. 오, 오. 마공수. 자, 큐, 평타. 한 번 더, 평타. 비상탈출. 어, 레이너 무섭네. 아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어. 가자. 이호이호. 와가테키요. 아, 이건, 아. <laughs> 아이고, 아이고. 여기 쓸래요. 어, 다행이네. 화면 공격 개시. 오케이, 잠시. 안 되지. 야. 야. 오케이, 오케이. 야. <laughs> 어우, 다행이다. 일단 여기까지 잘 클리어했고, 자, 여기도 슬슬 마무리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좀 무리만 안 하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이런 식으로 무리만, 무리하면 안 됩니다. 오, 야, 이거 예쁘게, 야, 예쁘게 물었는데 이호요가 없어서. 이호요가 없어, 이호요가. 아, 진짜 아까워. 너무 아깝다. 진짜 잘 먹었는데. 어, 좋다. 비상탈출. 자, 큐. 평타까지 좋았고요. 너무 깝이다. 일단 문 열어, 문 열어. 좋아. 쭉 해서 뽕. 아유. 자, 깔끔한 기술 가고요. 깔끔하게 가자. 이호, 아! 이야! 너무 아쉽잖아. 어, 자, 큐! 평타. 아유. 어, 안 돼, 안 돼. 오, 안 돼! 으아! <laughs> 야! 너무 아프잖아. 어디가 너네. 자, 큐. 가자. 이호이호. 와가테. 아, 이걸 또. 야, 씨.
아우, 어, 아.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와. 잠시, 어, 근데 하필 여기서, 안 돼! 어. 꼬치, 꽂히면, 아, 꼬챙이 못 꽂았고. 자, 나노강에도 투여했고요. 자, 꼬챙이까지 꽂히면, 아, 터지죠. 너는 죽어, 그냥. <laughs> 뭘, 뭘 와, 오기는. 자, 어떡할래. 쇽. 튕기고. 야. 야, 평타. 그렇지.
와.
빨리빨리 타야지. <laughs> 간 보지 말고. <laughs> 빨리빨리, 빨리빨리. 좋아요, 좋아요. 아, 위험했네. 한 번에 확 밀릴 뻔했네. 다행입니다. 저희는 요새마저도 안 깨져서. 자, 챙기고요. 마무리하고요. 툭, 큐, 평타까지. 오, 이걸 살아? 와, 이걸 살아. 어, 어, 자, 죽었네. 어. 야. 어, 진짜 안 죽네. 이것도 너프. 자, 큐, 평타! 아, 오케이. 와가테키요. 아. 아, 왜 나만 때리는가. 아, 까비. 큐! 오케이. <laughs> 자, 이렇게 해서 한조 보여드렸습니다. 네. 어, 사실 저희 편이 조금, 네, 너무 잘해서, 네, 잘 묻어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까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